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싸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Remnant의 서밋 그릇이다 보겠습니다. 어, 어차피 우리 영적 서밋으로 하기 때문에 그 합당한 그릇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오늘 제목은 Remnant의 어, 서밋 그릇이다. 어, 우리 인생은 풀과 하고 영광 꽃과 같다 했는데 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영원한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음, 그 무엇이 영원할까? 바로 하나님이 영원하죠. 자, 하나님은 무소부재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아니에 계신 것이 없다. 모든 곳에 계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시고 또 무소부지하시고, 이 말은 모르는 게 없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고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또 무소불능하다, 이 말은 능치 못함이 없다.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면서 다 알고 계시고 다 계시고 모든 걸 행할 수 있는 능력이 계시고, 이게 하나님이죠. 뭐가 영원합니까? 바로 그리스도는 영원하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불변하신 하나님, 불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말씀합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다 변해. 그러나 하나님 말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야 돼요. 왜? 다 변하기 때문에. 그 꽃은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에 근본이 되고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바르게 갈 수 있습니다. 말씀 떠나면 우리가 기준이 사라지고 근본이 다 무너져 버려요. 왜? 세상은 자꾸 변하니까.
그리고 영원한 천국입니다. 천국은 바로 영원합니다. 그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죠. 왜? 우리 본향이 천국이니까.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거기로부터 영원한 그리스도인을 우리가 기다리는 거죠. 우리 낮은 몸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형체와 변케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부활입니다. 영혼의 부활이 똑같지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를 위한 십자가, 예수 부활 나의 부활, 예수 천국 나의 천국. 이건 영원하죠. 그리고 내 영혼은 영원합니다. 우리 몸은 풀처럼 시들고 꽃처럼 떨어지지만 내 영혼은 영원하죠. 그 내 영혼이 영원한 부활의 모습으로 천국에 입성합니다. 그 부활할 때는 우리의 몸이 천사와 똑같이 부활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보게 되면 우리 영혼은 천사와 똑같은 몸 부활하죠. 그래서 우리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것을 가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늙고 약해지고 후패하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우리 겉사람은 점점 늙고 후패하지만 내 영혼은, 우리는 내 영혼은 날로 새로운 거죠. 내 속사람은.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알면은 내 심령은 날로 새롭습니다. 더 성장하죠. 그래서 진짜 예수 믿으면 속사람이 날마다 변하고 회복이 돼요. 그게 늙지 않습니다. 불신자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불신자들은, 자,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들은, 어, 물론 태어나지만은 실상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늙어갑니다. 늙어. 늙어가는 것이고 죽어갑니다. 어떻게 태어날 때부터 죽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백 세가 되면 죽잖아요. 점점 더 죽어가는 겁니다. 불신자들은. 그러나 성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늙지 않습니다. 우리는 거꾸로 상대적으로 우리는 익어갑니다. 다 성숙해가요. 그래서 세월이 가면 백발의 슬픔이 아니고 백발의 영광이죠. 점점. 우리 복음 안에 있으면 어, 더 성숙하고 더 이렇게 익어갑니다. 과일로 말하면 어떡합니까? 참 익어가는 거죠. 그래서 다 익으면 과일을 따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영원한 천국으로 데리고 갑니다. 익어가는 것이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게 삶이 달라요. 그게 불신자는 세월 가는 것이 한탄스럽고 허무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잊고 살아갑니다. 영원한 천국 보좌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애달픈 게 없어요. 예, 우리 심권 하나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차이가 어, 많이 납니다. 자, 우리는 부활과 천국의 소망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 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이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했으니 내가 다시와 너희를 위해서 인도하겠다. 이렇게 우리는 뭐 이렇게 부활과 천국의 소망 중에 뭐 후회가 없고 뭐 이게 없어요. 왜냐하면 본향이 천국이기 때문에. 다만 우리 사명을 위해 살다 가는 거지 악착같이 뭐 오래 살고 뭐 이거 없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근본 우리 영혼이 영원한 부활과 천국이 있기 때문에 어, 삶의 본질이 다릅니다. 자, 뭐가 영원합니까? 전도와 선교가 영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혼 구원이니까. 영혼이 영원하기 때문에 영혼 구원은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영혼은 가치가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겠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한 영혼의 가치는 천하보다 귀합니다. 뭐 천하 얻어도 생명 이러면 끝이잖아 이게. 그것처럼 전도와 선교는 천하보다 귀한 걸. 이 땅에 가장 가치 있는 게 뭐냐? 전도 선교입니다. 결국 한 영혼 구원한 거예요. 다른 길이 없어요. 한 영혼 구원의 가치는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전도 선교보다 더 큰 가치 없습니다. 뭐가 또 영원합니까? 이 세상에서. 이 지구 땅에 가장 소중한 게 뭐냐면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보다 더 큰 가치 있는 건 없어요, 이 땅에. 다른 건 다 풀처럼 시들고 꽃좀 떨어지지만 교회는 영원한 전도 선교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전도 교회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천국입니다. 천국 지점 같아요. 천국에 있는 지점 같아요. 이 땅에 많은 영혼을 천국으로 가기 위한 바로 관문이 교회거든요. 교회 와서 예수 믿고 예배하고 천국으로 보내잖아요. 막. 그만큼 교회는 중요하죠. 그 교회를 통해서 예배하고 믿음의 사람들 모여서 이 땅 때문에 천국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교회가 사라져버리면, 자, 이에요. 교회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무서운 말이에요.
만약에 그 지역에 교회가 문 닫는다. 그 말은 뭡니까? 그 지역에 천국문이 닫히는 겁니다. 무서운 말이잖아요, 그건요. 그럼 그 지역에는 천국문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 지역 주민은 구원의 기회가 사라져버려요. 왕창 다 지옥 가는 겁니다. 그 지역은. 이걸 모르잖아요, 사람들이요. 원수 마귀들은 이걸 막잖아요, 교회를. 왜? 마귀가 뭡니까? 저승사자입니다. 다 지옥도 저승사자이기 때문에 예배를 방해하고 교회를 방해하고, 지금 유럽 같은 데는 거의 교회가 다 사라져버렸어요. 잘 삽니다. 그 망한 거예요. 왜? 풀처럼 시들 육체, 꽃처럼 될 영광은 있지만 교회가 없다. 완전히 그저 뭡니까? 천국이 닫혀버린 거예요. 그 영혼이 망하는 겁니다. 그게, 그게 성공 아니라니까요. 우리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잘 먹고 잘 살면 성공이다. 예, 잠시 그렇죠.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는 그건 비참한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 뭐냐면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 교회는 두고두고 우리 후손들이 계속 하나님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플랫폼 같은 교회이기 때문에 그 교회를 우리가 잘 이렇게 그 지역에 잘 있어야 됩니다. 그 교회가 문제는 뭐냐면 복음이 약화되고 있어요. 이것은 무서운 얘기입니다. 복음이 약화되면은 사탄에게 집니다. 그 교회가 문 닫는 겁니다. 결국 교회는 복음, 그리스도 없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지 엉뚱한 가다가 교회 무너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신비주의, 박애주의, 율법주의 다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절대 복음은 절대 생명입니다. 생명. 그 교회의 생명은 복음이에요. 성도의 생명은 복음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라 했지 율법 전파를 안 했거든요. 예수님이. 온 땅에 박애주의를 안 했거든요. 온 땅에 신비주의해라 안 했단 말이에요. 복음을 전파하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셔서 우리 죄와 사단과 지옥 깨뜨렸지 뭐가 뭘로 우리 죄와 사단 지옥 이깁니까? 박애주의 하겠습니까? 신비주의가 저주받겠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영원한 것은 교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복음이 있어요. 복음화입니다. 자, 복음화가 돼야 돼요. 우리가 복음화의 흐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도 복음화의 흐름을 만들어야 돼요. 복음 알죠. 그러나 복음화가 돼서 삶을 내려와서 뿌리 내려서 복음화 흐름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이 속에 뭡니까? 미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복음의 흐름을 타는 미래의 교회를 염두를 해야 돼요. 우리 다음 세대까지 갈 교회를 염두해야 됩니다. 그 발판 안 만들면요, 나중에 시지부지 교회도 싹 문 닫아 유럽처럼. 이건 비참한 일이거든요. 그 영원한 것은 하나님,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 천국, 내 영혼, 전도와 선교, 교회, 이것이 영원해요. 영원한 겁니다. 자, 오늘 하나님은 자, Remnant의 서밋 그릇이다. Remnant는 후대지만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복음 가진 사람들이 이 시대의 남은 자들입니다. 자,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습니다. 자, 뭐로요? 세상 살리도록. 우리 다 잘 먹고 잘 살기 목적이 아니고 세상 살리도록. 먹고 사는 건 다 책임져 하나님께서. 어찌 불신자도 먹인다. 우리 안 먹이겠습니까? 그게 세상 살리라 불렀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가야 됩니다. 영적 힘을 길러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복음 가진, 복음 가진 우리는 영적인 지도자로 가야 됩니다. 우리가 육신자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영적인 지도자가 되고 원수망의 사탄을 무너뜨릴 우리는 영적인 사령관입니다. 영적이란 말이에요. 사단 볼때 사령관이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하는 사람은 사령관입니다. 사단이 벌벌 떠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부름받았기 때문에 여기 합당한 최고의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이거 하는 사람 없, 없잖아요, 지금요. 세상에. 다 육적으로만 하지 영적인 싸움하고 보고 말고 흑암 싸워서 이걸 안 한다, 아무도. 그 우리는 그래서 이 아주 중요한, 하나님 볼 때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럼 내가 갖출 그릇이 뭐냐? 모세가요, 광야에서 광야 운동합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 운동하는데 이 광야가 뭐냐면 가나안 땅 정복 준비 과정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 나서 영적으로 무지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광야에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하는 운동이었어요. 애굽의 쩌등을 좀 빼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막 각인시켰어요. 광야에서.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내 속에 말씀을 각인시켜야 돼요. 세상 가서 좀 내려놓고, 그리고 사무엘은요, 미스바 운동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 우상에 빠지고 그 나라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 사무엘 때에 사무엘이 다 미스바 모여놓고 우상을 다 제거시켜버려요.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러니까 그날에 블레셋 군대가 완전 굴복합니다. 그게 미스바 운동이 뭐냐면 완전 영적 개혁 운동이에요. 바꿔야 됩니다, 이거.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 괴롭혔던 블레셋이 그날 굴복합니다. 이 말이 뭡니까? 수백 년 동안 너무 오랫동안 아주 고질적인 고질적인 문제를 끊어버려요. 우리 인생의 고질적인 문제 끊어버려야 돼요. 그리스도가 뭐 그 말입니다. 그래서 뭐 반복되어 왔던 아주 고질적인 문제, 이걸 박살내버린 거죠. 이게 미스바 운동이에요. 어, 그리고 도단성 운동, 엘리사입니다. 이 도단성 운동이 뭐냐면 엘리사가 엘리야가 말합니다. 내가 너한테 뭘 해주고 원하느냐. 엘리사 끝까지 가면서 내게 갑절의 영감도 없어. 우리에게도 다시 말하면 영권 회복을 시켜야 돼요. 영적 힘 없어 못한단 말입니다. 영권 회복을 해라. 그리고 파수꾼 운동입니다. 내가 너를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웠다. 우리 파수꾼이거든요. 파수꾼은 깨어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파수꾼 잠들어 버리면 적이 쳐들어와서 다 망치잖아요. 우리는 뭡니까? 영적으로 기도의 파수꾼 해야 돼요. 영적 싸움이라 그랬습니다. 사단을 물리치고 흑암을 꺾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초대교회는 바울은 회당운동입니다. 회당이 뭐냐면 여기서 아이들을 가르쳤어요. 이 말은 Remnant 운동. 우리 후대를 갖다가 복음으로 키워내야 됩니다. 아이를 밥만 먹고 키우는 게 아니에요. 복음으로 키워야 돼요. 왜? 아이도 영이잖아요. 영. 영적으로 키워야지. 밥만 먹고 키우면요, 세상 사람 돼버려요. 별, 별일 없습니다. 그래서 후대를 어, 우리가 복음으로 키우는 것. 어, 그래서 우리가 Remnant 서밋 그릇입니다. 요셉입니다. 요셉이요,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을 만났습니다. 한 이십 년 후죠. 그 만났을 때에 요셉의 고백이 있어요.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보니까 요셉을 팔아먹어서 벌벌 떨어요. 요셉이 총리니까. 이때 요셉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때 요셉이 잘 만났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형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형들이 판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앞서 먼저 보냈습니다. 이거 엄청나잖아요. 해석이 다르잖아요. 내가 용서해 줄게. 그것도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낸 겁니다. 왜? 우리 다 살리라고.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그릇이 다르죠. 모세입니다. 오늘 모세가 뭐랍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 떨 때 십삼 절 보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구원을 보라. 자, 모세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이게 그릇이거든요. 믿음을 심어주는 거죠, 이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미스바 운동을 할 뿐 아니라 완전 기도로 국가의 전쟁을 막았어요. 이게 사무엘 때는 전쟁이 없었어요. 아주. 사무엘상 십사 장 십삼 절 보면 전쟁이 다 끊어져 버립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죠. 엘리사 갑자기 영감이 없어요. 아까 말씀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어, 문제가 옵니다. 그러나 문제에 빠지면 안 돼요. 이렇게 문제에 빠져버리면 리더가 될 수 없어요. 그걸 넘어서야 됩니다. 하나님 하시거든요, 분명히. 어려움 다 있어요. 그걸 빠지면 안 돼요. 우리가 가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에 빠지면 안 돼요. 이렇게 문제에 와도 문제 안 빠지고 가난한데 가난 안 빠지자. 이 사람은 반드시 지도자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영적 지도자이기 때문에 어, 뚫고 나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Remnant, 바로 우리가 어, 서밋 그릇이다. 저와 여러분이 영적 서밋이요 영적 사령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릇을 갖춰라. 어렵다. 어려움을 뚫고 나가야 된다. 빠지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육적으로 좀 부족해 보이도 영적 서밋이요, 시대의 재앙만 영적 사령관들이요, 사단을 결박시킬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온 주의 백성들에게 갑절 영감을 주어서 있는 그 현장 그 자리에서 영적 싸움에 승리해서 하나님 민족의 재앙, 지역의 재앙, 후대의 재앙 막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